탁구공 검출 및 거리 추정 관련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777팀이고 저는 조성종입니다. 먼저 프로젝트 목표는 RGB 단안 카메라로부터 입력된 이미지에서 존재하는 탁구공 검출하고 실제 위치 추정하는 걸로 해서 두 가지 인식하고 추정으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식 부분은 YOLO V3 Tiny를 이용했고 데이터 수집, 처리, 학습을 했습니다. 추정은 인식에서 나온 정보를 바탕으로 대상까지 거리를 추정하는 것을 했습니다. 프로세스를 보시면 인식은 데이터 labeling부터 했는데 리눅스 쓰는 사람하고 윈도우 쓰는 사람이 있어서 리눅스 쓰는 사람은 CVAT를 이용했고 윈도우에서는 YOLO label 이용해서 labeling을 했습니다. Labeling 할 때 적당한 기준을 저희끼리 얘기를 해서 수행을 했고, 그리고 labeling 데이터 형식은 CVAT 경우에 사실 정확히 다 확인하지 못했지만 KITTI 형식으로 일단 뽑았었는데 이후에 YOLO 형식으로 바꿔주는 코드를 추가적으로 작성을 했었습니다. 모델 트레이닝은 YOLO V3 Tiny 416, 416 사용했고 학습 데이터가 지금 클래스 CX, CY, WH 형식이어서 해당 부분 바꿔주는 코드 작성을 했고, 모델 학습 수행에서는 성능 평가 기준 마련하기 위해서 hyper parameter들을 일단 해서 해보고 그 다음에 학습 결과에 따라서 hyper parameter를 수정하거나 아니면 데이터 labeling부터 다시 해서 재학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모델 추론은 학습 그래프를 확인해서 그래프상에서 괜찮아 보이는 모델을 선택했고 weight 파일을 ONNX DRT 파일로 변환했고 모델 적용 및 피드백 통해서 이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똑같이 진행했습니다. 추정 부분은 카메라 calibration하고 undistort를 먼저 다 하고 진행을 했고 해당 이미지에서 기하학적 정보 이용해서 거리 추정을 진행했습니다. 인식 관련해서 개선할 때는 confusion matrix 기반으로 precision하고 recall 중심으로 진행을 했고, 먼저 학습 데이터 구성 보시면 기본적으로 540장을 사용을 했고 이후에 흰색 탁구공 데이터하고 먼 탁구공 데이터를 추가를 했습니다. 각 클래스당 데이터 수는 2105개, 1393개. 저희가 클래스를 두 개로 나눠서 학습을 진행을 했어서 이렇게 각각 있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sharpening mask 이용해서 엣지 부분을 조금 더 강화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해서 이 부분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fine tuning 하기 전에 evaluation 그래프를 보시면 precision하고 recall 부분이 이 정도 나타나는 걸 일단 확인하실 수 있는데 흰색 탁구공에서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흰색 탁구공의 충분한 특징을 뽑아내지 못한 결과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흰색 탁구공 데이터를 경계가 명확한 흰색 탁구공 이미지를 110장 추가해서 또 학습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했던 거에서 checkpoint 500 epoch 정도에서 학습을 진행을 했고 결과값이 많이 상승했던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augmentation 부분은 먼저 input resolution을 저번 프로젝트 때 352에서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 걸 확인해서 416 해상도를 사용을 했고, 기본적인 augmentation 옵션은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저희가 조정했던 건 sharpening 값을 경계 부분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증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밝기 부분은 흰색 탁구공이 조도 변화에 큰 영향을 받아서 마이너스 40부터 80까지 적용을 했고, hue 값은 저희가 두 가지 클래스로 구분을 했는데 색상 구분에 어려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hue 값은 특별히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augmentation을 사용을 했고, 그 이후에 fine tuning에서는 흰색 탁구공 데이터는 조도에 큰 영향을 받아서 인식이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add to brightness 범위를 조금 더 크게 해서 학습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멀리 있는 탁구공 같은 경우는 잘 인식을 못하고 조금 더 가까이 있으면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해서 멀리 있는 탁구공들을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얻어서 labeling해서 학습을 더 했습니다. 이때 learning rate는 이전 학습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방지하려고 10분의 1 정도로 줄여서 학습을 했습니다. 추정은 거리 예측하고 시각화 부분으로 나눌 수 있었는데, 먼저 거리 예측은 강의 자료에서 나왔던 그런 방식을 기본으로 해서 사실 큰 차이는 없게 알고리즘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미지가 들어가서 undistort하고 그 다음에 이런 값들 계산하기 위해서 카메라 intrinsic matrix 정보가 필요했는데 해당 부분을 JSON 파일로 만들어서 사용을 했습니다. 횡방향 거리 예측에는 종방향 거리를 예측한 정보를 사용해서 추정을 해보자고 생각을 했고, 종방향 거리를 예측했을 때 각도 값을 알게 된다면 탄젠트 값을 곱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알고리즘을 구성해봤습니다. 그래서 각도 부분을 알기 위해서 FOV 값, calibration 전후에 FOV 값을 확인하고 싶어서 이미지에서 중간 부분에 연속적으로 점을 찍고 어디까지 나타나는지 확인을 해서 FOV 값을 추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끝에 있는 이미지가 몇 번째 좌표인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값 170도하고 여기 찍혀있는 픽셀을 이용해서 횡방향 FOV 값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리 추정에 사용된 코드는 해당 내용을 그대로 옮긴 거고, 차이가 한 가지 있다면은 카메라 intrinsic matrix에서 값들은 640, 480 관련된 정보인데 YOLO V3가 416 모델이어서 그 부분을 수정을 해준 게, 네, 그 부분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각화 부분은 이런 식으로 공이 여러 개 있을 때 거리 좌표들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겹쳐 있으면 조금 확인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코드를 더 작성했습니다. 처음에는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pyplot을 이용해서 그리려고 했는데 해당 기능의 실행 속도가 느리다고 판단을 해서 OpenCV를 이용해서 적당히 코드를 작성을 했고, 여기에서 보시면 흰색 4개하고 주황색 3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여기서 흰색 4개하고 주황색 3개 이런 식으로 표현되게 코드를 작성했었습니다. 아래는 코드인데 흰색 이미지를 만들고 거기에서 적당히 그리는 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적용 결과는 인식에서 이러한 정확도하고 precision하고 recall을 얻었고 IOU가 이 값 정도 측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테스트의 결과는 절대적인 수치로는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러한 원인으로는 학습 데이터 양이 충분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동일한 환경에서 자이카에서 흰색 바닥만 있는 그런 환경에서 학습을 진행하였기 때문에 공통점 특징을 완전히 학습하지는 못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추정 부분은 사실 저희가 평균 정도를 가고 있어서 엄청 좋은 건 아니긴 하지만 이 정도 값을 얻을 수 있었고, 이러한 오차 원인으로는 먼저 종방향 거리를 사용한 알고리즘에서 거리의 증가에 따라서 오차가 2차 함수적으로 증가한다는 부분이 있었는데 거리가 늘어날수록 오차의 정도가 커지는 경향성을 일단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횡방향 거리 추정에서도 종방향 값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에 영향을 받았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calibration 전후에서 그 FOV 값을 추정하는데 중심에서는 조금 조밀하게 있고 끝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등으로 실제로는 비례관계 형태는 아니었던 게 오차를 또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점을 적절히 찍어서 매핑을 개선하게 된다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으로 자이카의 USB 카메라 이미지부터 데이터 준비 처리, 탁구공 인식, 위치 추정, 위치 표시까지 작업을 모두 수행했습니다. 네, 먼저 모델 학습에서는 학습 성능 향상을 위해서 데이터 관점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먼저 기본적인 학습을 위해서 동일한 환경에서 데이터를 얻어서 학습을 시키고 잘 인식하지 못하는 객체 영상 위주로 fine tuning을 하는 것이 괜찮은 방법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전처리에서는 저희가 sharpening mask를 도입해서 성능이 어느 정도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목적에 맞는 augmentation을 활용해서 데이터 수집의 한계를 어느 정도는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질 부분에서 특징을 충분히 추출할 수 있을 만한 정도의 데이터에만 labeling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는 빨리 움직이는 부분에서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는 부분도 labeling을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이 나중에 하얀 옷이나 그런 데도 반응을 하는 걸 봤어서 이 부분을 제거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특징 충분히 추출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을 확실히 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객체 인식의 일반화를 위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촬영된 영상을 학습할 필요성도 느꼈습니다. 추정 알고리즘에서는 현재 알고리즘을 유지하면서 개선하는 방식으로는 아까 있었던 매핑 부분을 조금 더 정밀하게 수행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다른 알고리즘들 도입해보고 결과를 비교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